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민주당 쪽에서 어, 또다시 일으키고 있는 선동이 바로 반일 선동이죠. 뭐 매번 이제 그 밥 먹고 할 줄 아는 게 선동밖에 없다 보니까 정치적으로는 반일 선동하고, 그리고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선동을 하고, 뭐 청탁금지법 그 부분에 대해서도 민주당이 지금 뭐라고 선동하고 있습니까? 야, 앞으로 그러면 뇌물은 배우자한테 주면 되겠네. 전현희 같은 인간이 나와가지고 그딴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걸 보면은 저는 진짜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기대심 자체가 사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본인도 알고 있고 국민의힘 쪽뿐만 아니라 민주당 쪽 국회의원도 다 알고 있죠. 배우자한테 뇌물을 준다라 그래서 그게 뭐 대고 자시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애당초 이게 직무 연관성이 있냐 없냐를 먼저 따져야 된다라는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싹 빼놓고 배우자한테만 주면 되지. 한번 그거 따라 해보세요. 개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댓글에다가 배우자한테 주면 된다가 한 배우자한테 한번 줘보라고. 다음에 어디서 우리가 만나게 될 테니까, 깜빵에서 만나게 될 테니까. 배우자한테 준다라 그래서 된다라는 게 아니라 청탁금지법의 기본적인 요소는 직무 연관성이 없다면 배우자한테 줘도 상관이 없다. 직무 연관성이 없다라고 한다면 배우자가 됐거나 누가 됐든지 뭔 상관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상관이 없는 것이지. 그거를 그딴 식으로 선동하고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하고 있는 게 지금 반일 선동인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이가 최근에 자가진단 키트를 통해 가지고 코로나에 걸렸다라고 하면서 사 일, 오 일 가까이를 갖다가 쉬었죠. 아, 근데 하필이면 이제 또 오 일째 되는 날짜가 이십육 일. 요 이십육 일이 뭐였습니까? 위증교사에 대한 재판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근데 또 하필이면 이재명이가 이십육 일 날 뭐라고 얘기해요? 하루 지나면 이제 퇴원할 수 있겠다. 진짜 미치고 활, 팔짝 뛸 노릇입니다. 진짜 기가 막히죠. 그쵸? 지금 애당초 이제 질병관리청에 따르면은 권고사항이 뭐예요? 호전되고 난 뒤에 하루 정도 이십사 시간 정도만 자가격리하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게 질병관리청의 입장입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난주 목요일날 걸려가지고 이재명이가 자가진단 키트로 걸렸다라고 하는 것인데, 심각했으면 병원에 입원을 한 상태에서 코로나라는 것이 어, 결, 그 알려졌겠지. 지가 자가진단 키트로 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겠습니까? 그다지 그렇게 상태가 심각하지 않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목요일날 걸렸으면은 금, 토, 일 아무리 우리가 넓게 잡아준다라고 할지라도 토요일 정도만 돼도 다 완치가 됐었을 텐데, 일요일까지 그냥 푹 쉬고 자가 그 뭐, 어, 격리까지 하고 월요일날 충분히 재판에 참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필이면은 월요일 바로 다음날 퇴원하겠다라고 앉아, 하고 앉아 있으니까 누가 보든지 간에 이게 뭐인 겁니까? 코로나를 또 이용해, 이용해가지고 선거를 지금 또, 아니, 재판 자체를 미루는 거 아니겠냐고요. 그리고 또 그렇게 입원한 상태에서 떠들어댔던 게 뭐예요? 제일 처음 했던 게 뭐였습니까? 윤석열 정부 독도 지우개에 대해 가지고 진상조사를 해라.
조사라고 하는 거는 있는 거를 조사를 하는 것이지 없는 거를 어떻게 조사를 합니까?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반일몰이 선동을 해라 이 뜻과 하등 다르지 않은 거예요. 언제 도대체 윤석열 정부에서 독도 지우기 운동을 했습니까? 언제 독도 지우기 운동을 했냐고요. 잠실역이 됐거나 무슨 뭐 어디요 거기 역에다가 독도 조형물이 있는 거 아무도 관심이 없고 그것만 그냥 흉물 자체로 그냥 버려졌다시피 했던 그 독도 조형물을 갖다가 치웠다고 다시 보수해가지고 갖다 놓겠다라고 하는데 그 독도 조형물을 지웠다 그래서 독도 지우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앉아, 하고 앉아 있으면은 이게 도대체 선동이지 다른 게 뭐가 되겠습니까? 참 진짜 하고 있는 꼴 보고 있으면은 언제 도대체 대한민국이 정상화될지가 모르겠어요. 뭐가 뭐든지 간에 밥만 처먹고 그냥 생각하는 게 어떻게 선동할지, 이거는 저렇게 선동하고 요건 또 요렇게 선동하고 이 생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더 진짜 분통 터지는 게 뭡니까? 이런 민주당의 선동에 진짜 일 차원적인 뇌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일 점 일 차원만 갖고 있다라고 해도 영 점 일 차원만 머릿속에 있다라고 해도 아 이거 선동이네 를 알 수 있는데 놀랍게도 대한민국의 연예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은 뇌가 진짜 일 차원이라는 거예요. 일 점 일 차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두 번이었습니까? 광우병 때 같은 경우도 난리를 막 쳤었죠. 그렇죠? 이번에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서도 난리를 쳤었죠. 더 우리를 짜증나게 하고 분노케 만드는 게 뭡니까? 자기들의 어떤 인기를 바탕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선동시키는데 일조를 해놓고 그게 허위 사실이다, 선동이다라는 게 드러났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사과합니까? 찍소리도 안 하잖아요. 이번에 홍준표가 그래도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마디 했더라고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 광우병 당시에 그 김규리 있죠, 그쵸? 청산규리라는 별명이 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광우병 괴담으로 나라를 온통 혼란으로 몰아놓고 책임지는 정치인이 한 명도 없었다. 미국산 소고기를 먹느니 청산가리를 먹겠다라고 했던 그 개념 연예인은 개명하고 아직도 버젓이 활동하고 있지 않냐. 이게 김규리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름을 뭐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김규리가 실제로 이명박 정부 당시에 뭐라고 자기 에스엔에스에다 썼었습니까? 광우병이 득실거리는 소를 뼈째로 수입하다니 차라리 청산가리를 입안에 털어넣는 편이 오히려 낫겠다. 이게 지금 도대체가 이천팔 년도인지 이게 언제입니까? 한참 오래전 아닙니까? 어? 이거 뭐 엠비 때다 보니까 엄청 오래된 그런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때가 제가 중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천사 년도 삼 년도 이쯤 됐나? 어, 그때 당시에 온 나라가 진짜 막 광우병으로 인해 가지고 막 난리가 나고 무슨 뭐 세상에 뒤집힐 것처럼 그렇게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다 구라 아니었습니까? 김어준 구인간 같은 경우도 광우병에 대해서 그 난리를 쳐놓고 주진우랑 가가지고 무슨 뭐 소고기 처먹고 있는 그런 사진이나 올라오고, 김규리 씨 같은 경우는 광우병에 득실거리는 소를 뼈채 언제 그걸 뼈채로 수입을 했냐고. 이런 식의 어떤 터무니없는 얘기를 일 점 일 차원도 되지 않는 일 차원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거기에 편승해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했었는데 실제로 지금 홍준표 말 맞다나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한 적이 있습니까? 사과는커녕 오히려 무슨 뭐 나중에는 자기가 엠비 블랙리스트에 올랐다 라고 하면서 어 나는 억울해 청산가리 이런 얘기 한 적도 없는데 뭐 한 적이 없어 사실 다 했는데 웃기고 진짜 자빠지는 진짜 여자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홍준표가 진짜 올바르게 지적을 했는데 김남국이 갑자기 또 등판합니다. 얘는 코인에 대해 가지고 수사나 받을 것이지 할 일도 없나 봐요. 김남국이 에스엔에스에다 뭐라고 썼냐? 정치권에서 정치인들 연예인 블랙리스트 이런 거 진짜 하지 마. 언제 또 블랙리스트 얘기를 했습니까? 얘는 좀 머리가 그냥 나쁜 것 같아. 정치인들이 묵묵히 국가와 국민에게 헌신하는 일선 공무원과 문화 연예 등 민간 영역을 건드리는 건 진짜 민폐다. 이게 지금 상황에 맞는 얘기입니까? 어? 청산규리라고 하는 김규리 씨가 그렇게나 선동을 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책임지지 않냐? 마찬가지로 광우병이 됐거나 사드나 이번에 후쿠시마 수산물에 대해서 민주당이 매번 주도해가지고 선동했는데 다 전부 다 생구라로 밝혀졌는데 한 명이라도 정치인이 그래서 책임지냐라는 얘기에 대해서 뭔 놈에 갑자기 공무원을 건드리지 마라 이딴 소리라고 앉아있어요. 김규리는 건드려야지. 지가 잘못했으니까 책임을 지라고 얘기를 해야죠. 사과라도 하든지. 그러면서 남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홍 시장을 향해서 누가 돼지발정제를 대구시 금호강에 뿌린다고 하면 대구시장으로서 어떻게 말할 것인지 여쭙고 싶다. 희석되니까 괜찮다. 이렇게 따지면 사실 우리는 남구한테 잭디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냥 이거는 홍 시장한테 뭐밖에 안 되는 겁니까? 인신공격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논리적으로 뭔가 홍 시장의 얘기를 반박하거나 홍 시장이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후쿠시마 처리소, 남국이 또한 마찬가지로 후쿠시마 처리소에 대해서 선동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입증된 거에 대해 가지고는 찍소리도 못하고 갑자기 왜 돼지발정제 이런 얘기를 왜 꺼내냐고요. 이것도 전형적인 뭡니까? 물타기밖에 안 되는 것이고 인신공격밖에 안 되는 것인데 우리가 남국이 하는 얘기에서 남국가 그래서 잭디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냐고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또 그런 댓글 남기지 마시고. 실제로 이번에 그 팩트가 어떻게 밝혀졌습니까? 일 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사만 구천육백삼십삼 건을 조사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 오만 건 가까이를 조사를 한 겁니다. 민주당이 그때 했던 얘기가 뭐예요? 후쿠시마 방류가 되고 난 뒤에 전문가들의 얘기는 이게 한반도까지 오는 데는 해류에 따라 가지고 삼십 년 가까이도 걸릴 수가 있다. 십 년에서 삼십 년 가까이 걸리고 그 사이에 이거는 무슨 뭐 희석이 돼서 뭐 찾을 수도 없는 수준이 될 거다라고 했었는데 절대로 안 그렇다 그랬잖아요. 총선 전에 반드시 결과가 나온다. 총선 전에 반드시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 가지고 무슨 뭐 물고기들이 막 이상해지고 우리의 건강이 이상해진다라고 민주당이 얼마나 떠들어댔습니까? 얘네들은 지구 막 자전축이랑 공전축까지도 그냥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어? 바다가 갑자기 서에서 동으로 흐르는 거야, 동에서 서로 막 거꾸로 막 흐른다, 막 이 난리를 치면서 막 선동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일 년이 지금 지났으니까 일 년 전에 주장대로 우리 바다는 오염되어 있어야 되고 국민 건강은 위협받고 있어야 되는 것인데 뭐가 있습니까? 사만 구천육백삼십삼 건 중에서 한 건이라도 문제가 있었습니까? 하나라도 문제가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하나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누가 책임지냐고요. 책임은 누가 졌어요? 국가 예산이 졌죠. 예산이 얼마 들어갔으니까? 일조 육천억 원이 들어갔으니까.
홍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김규리 같은 경우는 잘 살고 있냐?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은 어떻게 된 것인지 배우이신데 배우 활동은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도에 뭐 좀 비중 없는 역할 한 가지가 좀 나왔었고, 최근에 이제 개봉한 게 천구백팔십이라고 하는 영화인데 딱 봐도 아시겠죠? 천구백팔십 무슨 영화입니까? 오일팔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김규리 씨가 무슨 뭐 블랙리스트 올라가지고 활동을 못했다, 택도 없는, 그냥 매력이 없어서 그래요. 배우로서의 매력이 없는 겁니다. 김제동이가 막 블랙리스트 올라서 방송에 못, 뭔 방송에 못 나오냐고요. 그게 뭐 블랙리스트 올라가지고 그렇다 그래서 막 피디들이 안 부릅니까? 그냥 김제동이라고 하는 개그 스타일, 그 진행 스타일 자체가 시대에 안 맞았기 때문에 그냥 도태가 된 거예요. 김규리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김미화인가 뭔가 그 여자도 그렇고 김제동도 그렇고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매력이 없는데 뭐 어떻게 억지로 막 부를 수도 없고, 물론 억지로 막 불렀죠. 엠비씨 같은 애들은 김제동만 억지로 불러가지고 방송 찍다가 망하는 거 아닙니까? 재미도 없으니까. 지난번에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서 또 선동했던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자우림의 그 김윤아 맞네 이름? 김윤아 씨라고 있었죠. 그렇죠? 이분은 그러면 과연 이게 지금 명백하게 오만 건이나 조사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짜다라는 게 드러났을 때 그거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을까요? 사진 하나 보여주시면은 트위터 어디를 제가 찾아보더라도 후쿠시마의 후자도 지금 꺼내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분통 터지는 것이고 항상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연예인들이 뭣도 모르면서, 글자 그대로 뭣도 모르면서 일차원적인 사고를 가지고 모르면 가만히라도 있든지 괜히 나대가지고 사회 이슈에 대해 가지고 얘기하고 그게 팩트가 아니라는 게 드러났을 때 입도 뻥끗 안 하는 이런 문화, 이거에 대해서 진짜 책임지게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문화적으로 힘이 없다 보니까 우파는 항상 힘이 없죠. 그렇죠? 문화적으로는 특히나 이데올로기적으로 더 힘이 없을 수밖에 없지만 적어도 이런 사람들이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우리가 여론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